안녕하십니까, 뒤용킴입니다. 지난번에 제가 몽벨사의 이엑스피 침낭에 대해서 리뷰를 했었는데요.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극동계에 사용할 수 있는 침낭에 대해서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침낭 중에서 마모트사의 CWM 침낭, 일명 쿰 침낭이라고 있어요. 그래서 이 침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. 이 침낭의 내한 온도는 low limit이 마이너스 사십 도입니다. 이 정도면 솔직히 저희 나라에서는 정말 극동계 혹한기 아니면 쓸 일이 그다지 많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저도 이 침낭은 이천십오 년도에 구매를 했는데요. 이천십오 년도에 구매해서 딱 한 번 사용했어요. 와이프가 한 세 번 정도 사용을 했습니다. 그만큼 저희 나라에서는 좀 오버스펙이긴 하지만 추위를 많이 타시는 분이라든지 텐트 없이 비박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극동계에 사용하기 정말 훌륭한 침낭이라고 생각을 해서 한번 이 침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. 예, 그럼 이제 이 침낭의 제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. 이 침낭의 총 중량은 천삼백삼십구 그램에 구스 충전량은 천육십사 그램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총 중량은 훨씬 더 나갈 것 같아요. 저 정도 중량이면은 몽벨 이엑스피보다 가볍다는 얘기인데요. 확실히 들어보면 몽벨 이엑스피보다는 무겁습니다. 충전재는 팔백 필파워의 구스 다운이 충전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침낭의 가장 큰 특징은 외부 겉감이 멤브레인이라는 방수 원단으로 되어 있습니다. 쉽게 얘기해서 고어텍스랑 비슷한 원단으로 겉감이 사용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하지만 이 침낭에 이게 바로 장점이 될 수도 있지만 단점이 되기도 합니다. 이 부분은 잠시 후에 다시 한번 언급을 하도록 할 거고요. 이런 방수 원단으로 된 침낭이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왜 하필 제가 마모트의 CWM 침낭을 선택을 했을까요? 바로 가격적인 측면에 있습니다. 마모트 씨더블유엠과 비슷한 종류의 침낭은 몇 가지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웨스턴 마운티니어링사의 푸마 지더블유에스하고 바이존 지더블유에스, 그다음에 마운틴 하드웨어사의 레이스 침낭이라든지 고스트 침낭도 있는데요. 웨스턴 마운티니어링사의 침낭은 가격대가 백만 원 중반 훌쩍 넘어갑니다. 뭐 바이존 침낭 같은 경우 거의 이백만 원 가까이 하는 침낭이다 보니까 너무나도 가격이 비싸다 보니까 그냥 포기를 했고요. 그다음에 마운틴 하드웨어사의 레이스 침낭 같은 경우는 현재 단종이 됐고요. 그다음에 고스트 침낭 같은 경우는 뭐 오케이몰이라든지 뭐 이렇게 직수입으로 해서 구할 수가 있는데 한 팔십만 원에서 한 구십만 원대 사이 뭐 이 정도라고 해서 이제 구매를 포기하게 됐고요. 그에 반해서 마모트사의 CWM 침낭은 비시즌에 구매하시면은 육십만 원대에도 구매 가능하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겨울이 다가오는 시점에 구매를 해서 조금 비싸게 구매를 했습니다. 한 칠십만 원 후반대, 후반대에 구매를 하게 됐는데요. 그럼 이제 직접 침낭을 이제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. 침낭의 구성품부터 보면은 이건 이제 침낭 이제 보관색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메쉬로 되어 있고요. 이건 이제 제조사에서 제공해주는 침낭 압축색인데요. 솔직히 압축색은 좀 사용하기는 좀 많이 아쉬운 스펙입니다. 그래서 저는 별도로 압축색을 구매를 해서 사용하고 있고요.
네, 이거는 이제 침낭 본체예요. 아까 제원상 무게가 이게 천삼백삼십구 그램이라고 나와 있었는데요. 제가 볼 때 이거 솔직히 이 킬로그램는 돼 보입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침낭의 겉감은 이제 멤브레인이라는 방수 원단이라 했는데요. 방수 원단이 침낭이 왜 좋냐 설명을 해드리면요. 겨울철에 텐트 안쪽에는 사람의 이제 내쉬는 숨에 의해서 이제 숨에 있는 습기에 의해서 이제 결로가 발생을 하고요. 혹시 텐트 내에 취사를 하게 되면은 그 결로의 양은 상상을 초월합니다. 이 상태에서 한겨울에는 이 결로들이 모두 얼어서 텐트 안쪽 내벽에 이제 붙었다가 떨어지게 됩니다. 그게 바로 침낭과 매트를 적십니다. 하지만 이 침낭은 그런 부분을 전혀 걱정 안 해도 됩니다. 바로 원, 방수 원단 덕분인 거죠. 그래서 의외로 제가 몽벨을 쓸 때는 텐트 안의 결로 때문에 침낭이 많이 젖었던 경험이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침낭은 그런 부분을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리고 겉감은 방수 원단이어도 안쪽은 부드러운 나일론 소재의 원단이어서 안에 누웠을 때 촉감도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침낭을 강원도에 있는 이제 하오제라는 데서 한번 영하 이십 도 정도일 때 사용을 했었는데요. 그때 침낭 안에 진짜 거짓말 일도 안 하고요. 진짜 속옷만 입고 들어가서 잤는데요. 한기 같은 거 전혀 못 느꼈습니다. 뭐 보조 열원으로 핫팩 같은 거? 그런 거 전혀 사용 안 했어요. 정말 추위를 많이 타시는 분들도 이 침낭이면은 저희 나라 뭐 극동계 때는 충분히 백패킹을 가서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제가 이걸 한번 직접 들어가서 누워보도록 할 건데요. 이 침낭은 지금 이게 길이가 이 미터예요. 폭은 팔십 센티미터인데요. 그래서 이건 폭은 딱 고정이라서 몽벨 이엑스피보다는 조금 갑갑해요. 아무래도 몽벨 이엑스피는 이게 스트레치 원단이라서 쭉쭉 늘어나는데 이거는 딱 팔십 고정이라서 저, 제 기준으로는 조금 좁은 편이에요. 하지만 이게 이 극동계 때는 오히려 장점이 될 수가 있는데요. 아무래도 이제 극동계 정말 추울 때는 이 침낭 안에 이제 공간이 생기면은 그 침낭 안에 공간으로 냉기가 들어옵니다. 그럼 자연스럽게 안에 이제 내한 온도가 이제 온도 자체가 낮아지기 때문에 추위를 느낄 수가 있는데, 뭐 이거는 뭐 차렷 자세 딱 하면은 거의 더 이상 못 움직여요. 그만큼 극동계 때는 이게 장점이 될 수가 있는 거거든요. 하지만 근데 솔직히 저는 조금 여기서 자면은 좀 불편은 해요. 불편하지만 뭐 정말 극동계 때 살려면 어쩔 수가 없겠죠. 오히려 제 와이프 같은 경우는 들어가면은 공간이 남아서 추울까봐 지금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전혀 뭐 그런 걱정 안 해도 됩니다. 그럼 지금까지 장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그럼 뭐 단점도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. 이 침낭의 가장 큰 단점은 바로 패킹입니다. 아무래도 겉감이 방수원단인 침낭들은 고질적인 단점이 바로 패킹인데요. 겉감 자체가 워낙 두껍다 보니까 압축세게 나올 때 정말 진이 빠질 정도예요. 그나마 이제 집에서 넣어서 나갈 때는 상관이 없어요. 근데 이제 바깥에서 이제 극동계 때 정말 추울 때 패킹을 하려 치면 진짜 손가락 진짜 빠질 정도로 너무 춥습니다. 물론 이제 침낭을 패킹하고 나면은 너무 힘들어서 추위가 싹 사라집니다. 추위 못 느낍니다. 그만큼 힘이 들다는 거죠. 하지만 좀 더 쉽게 패킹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. 일단 이 겉감이 두껍다 보니까 패킹이 힘든 거거든요. 그래서 침낭을 열어가지고요, 침낭을 이렇게 뒤집습니다. 쭉 뒤집어가지고 뒤집어서 이제 패킹을 하는 거예요. 그럼 좀 더 이렇게 뒤집어서 패킹을 하면은 좀, 좀 더 쉽게 패킹이 가능합니다. 그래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다른 침낭보다 그래도 힘듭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 방수원단의 침낭 쓰시는 분들은 그래서 압축색 안 쓰시고 그냥 배낭 바닥에다가 그냥 쑤셔 넣으시면서 발로 밟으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근데 저는 좀 힘들더라도 압축색을 사용하는 편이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이 허접한 압축색입니다. 거의 뭐 팔십만 원 육백 하는 침낭인데 이거 압축색 제가 한번 넣어봤는데요. 안 들어, 절대 안 들어갑니다. 요걸로는 절대로 패킹이 불가능합니다. 그래서 뭐 이 부분이 또 아쉬운 대목이었고요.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마모트사의 CWM 침낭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정말 추위를 많이 타시는 분, 남성분이라면은 이 침낭을 적극 추천해드립니다. 사실 이 침낭을 여성분들에게 추천 안 해드린 이유는 바로 패킹 때문이에요. 물론 패킹을 해줄 남편이나 남친이 있다고 하면은 적극 추천해드립니다. 정말 패킹만큼은 정말 힘듭니다. 하지만 방수 원단이 주는 장점 때문에 저는 이 침낭을 쭉 사용할 거고요. 그리고 저도 올 겨울에는 텐트 없이 비박을 한번 도전을 해볼 생각입니다. 지금까지 마모트사의 CWM 침낭에 대해 리뷰를 해봤고요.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하고 구독 좀 꼭 좀 눌러주세요. 그럼 또 다음에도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